네, 안녕하십니까. 듀랑고 한번만 봐주시에 듀랑고에 오신 것을 너무나도 매우 매우 환영합니다. 아다! 예, 오늘 방송 컨텐츠는 뭐냐면 열기구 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열기구란 게 15분 탑승이 가능하며, 어디 볼게요. 한번 내리면 다시 탈 수 없습니다. 게임 저속과 상관없이 15분 경과 후에는 자동으로 열기구가 내려집니다. 부족한 위치에 있었다면 출발한 항구로부터 다시 돌아옵니다. 이 열기구를 타면서 여기 제 사유지 일대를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사옵나이다. 자, 날이 밝았네요. 열기구 한번 타고 슉 하고 날아볼게요. 우와! 마른 하늘을 달려워워워. 여러분, 여기가 바로 제 사유지 일대입니다. 둘러보지 않았지만 제 사유지 일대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보세요. 약간 영상을 올리고 있는 중이어서 렉이 조금 걸리지만 이렇게 저희 사유지 일대를 보시면은 이런 집도 있네요. 귀한 농부님의 사유지 저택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저택에 나도 살고 싶네요. 자자자자자. 야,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렉이 엄청 걸려요. 여기 안에 집에 있는데 여기 화장실인가요? 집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큰 바위를 지나서 렉이 또 걸리네요. 큰 바위를 지나서 여기도 되게 큰 저택이네요. 과연 누구네 집일까요? 와, 여기는 클래스가 남다른 저택인데 댕무탄님 씨의 저택인데 사유지 기간은 10일 남았고요. 와, 사유지 이렇게. 와, 여기가 진리다. 이 사람 랭커다. 내가 보기엔. 제가 보기에는 이분 랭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댕무탄님의 사유지입니다. 요 정도면 진짜 랭커라고 해도 되죠. 디자인이면 디자인, 사유지면 사유지. 무조건 레벨 60입니다. 저분은. 자, 여기 피서객들이 오는 지역인가봐요. 여기 해수욕장을 누가 건설한 것 같아요. 여기 다 죽어가지만 해수욕장이 건설된 것처럼 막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저거 가지고 싶다. 내려서 한번 내리면 안 되잖아. 내려서 저 아이템들 다 세워가고 싶네요.
이렇게 열기구를 타면서 여기 사유지 때를 구경하는 컨텐츠 중입니다. 렉이 걸리는데 왜 이렇게 렉이 화면이 깨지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냥 봐주세요. 듀랑고가 지금 이렇습니다. 워프홀 노이즈가 강하게 잡힌다. 못 내려가요. 내려가면 보석 150개 날라갑니다. 휴. 와, 해변 비치. 와, 해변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닷속에 물고기들까지 다 보이네요. 이게 바로 저희 사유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돌아봤어요. 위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C2분 5초가 남았는데, 우와, 와, 피서객들이 여기 해수욕장 개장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듀랑고 해수욕장에 오세요. 여기 사유지 주인이 없나? 안드레아님의 사유지네요. 안타깝지만 이분은 사유지가 12일 남았습니다. 대단해요. 내가 보기에는 죽은 사유지 같아요. 더 이상 활동하지 않은 유저의 사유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해수욕장 건설. 여기에 하나의 집이 있네요. 누가 집 지어놓고 버리고 갔나봐요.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 볼게요. 바다는 이제 볼 거 없는 것 같고, 과연 이 산악지대에서도 이렇게 천천히 가야겠구나. 천천히 가지 이게 렉이 안 걸리네요. 와, 이 바위 어떻습니까? 이 바위 보세요. 니은자처럼 생겼는데 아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 바위가 만약에 제가 열기구를 타지 않았더라면 이 바위가 니은자인지 신발처럼 생겼는지 어떻게 알았습니까? 신발처럼 생겼어요. 신발. 이거는 도끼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이 바위는? 약간 이렇게 도끼처럼 생긴 것 같아요. 약간 감수성에 잠기고 있는 밤입니다. 자, 이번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까 저기 봤던 데여가지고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위는 뭐야 이 바위. 와, 이 바위가 진짜 큰 바위였어요. 여러분 아시고 계셨습니까? 이 바위는 되게 큰 바위였습니다. 만약에 열기구를 타지 않았더라면 몰랐을 거예요. 이 바위가 저희 섬의 어디냐, 헤베파사우스 섬의 제일 큰 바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죽은 사유지가 또 있네요.
누굴까요? 아하, 영어 모릅니다. 아, 여기 봤던 데잖아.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더. 9분 남았어요. 빠르게 내려가 보니까 이 바위도 크네. 야, 이거는 뭐냐. 이거 진짜 위에서 보는데도 되게 한눈에 보기가 힘들어요. 그 정도로 큰 바위인 것 같습니다. 이 바위의 이름을 지어줄게요. 쌍방울. 쌍방울 바위라고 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는 2078에 X좌표 2078, Y좌표 797. 여기는 쌍바위 방울이라고 해도 너무나 아름답다는 이름을 지어주었네요. 예, 죄송합니다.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저도. 죽은 사유지. 저 집 훔쳐올 수 없는 건가? 집은 못 가져가나? 못 가져간다. 집은 못 가져가요, 여러분. 팁 하나 드릴게요. 집은 못 가져갑니다. 여기도, 내 사유지다! 안녕! 아마마마쇼, 안녕! 내 사유지야! 내 사유지 좌표. 여기였구나. 와, 나 해수욕장이야 되게 멀었네, 항구랑. 내 사유지가 2013년도 765호. 내 사유지였구나. 와, 내 사유지. 지금 보이시죠? 2시간 51분. 집이 망가져서 고치고 있는 중입니다. 2시간 15분이나 걸리네. 아, 51분이나 걸리네. 내 옆에도 사유지가 있었어. 슈노우님. 18시간 59분. 야, 이분 곧 있으면 만료되는데 빨리 들어와서 접속해가지고 사유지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꾸며놓았는데, 아하, 이거 사라지면 마음이 아프죠. 여기에도 바로 옆집에, 여긴 약간 일본 느낌이 난다. 일본. 약간 졸본성 느낌이 납니다. 여긴 졸본. 근데 이미 사유지 주인이 없나봐요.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사유지가 안 뜨네요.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듀랑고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어가고 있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듀랑고 개발자 여러분, 제 방송 영상을 보신다면 저를 이용해가지고 홍보를 하세요. 저 뭔가 쌉니다. 5만원만 주세요. 5만원 플러스 차비 플러스 식비만 주시면 당장 오늘이라도 달려갑니다. 차비 5천원, 식비 7천원. 요즘 7천원이잖아. 요즘 7천원. 그리고 플러스 1비 5만원.
이렇게 주시면은 저는 당장이라도 GM을 만나서 이제 대화하면서 듀랑고의 문제점이 뭘까요? 하면은 저는 이런 게 이런 게 문제점이고 이런 게 이런 게 문제점이다 라고 말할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 나는 유튜버 한 번만 뻗으니까. 예, 이렇게 깔짝 홍보해야지 듀랑고에서도 아, 듀랑고 유튜버 하는 사람들이 있나? 뭐가 문제지? 한번 보고서 어떤 콘텐츠가 더 있어야지 재밌어 할까? 뭐야 여기 개찐밥처럼 생긴 새끼가 있는데 이 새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야겠다. 딱 하고 지금 내 방송을 보는 거지. 지금 내 방송을 봐가지고 이 새끼 말 좀 조금 할 줄 아는 놈이네. 조금 할 줄 아는 놈이니까 이 새끼 데려와가지고 5만원이라고 하니까 얘 데려와가지고 한번 이 녀석 갖고 홍보 좀 한번 해보자 라고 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얘기한 거예요. 야, 깔끔했는데? 야, 방금 멘트 깔끔했다 진짜. 듀랑고의 문제점 뭐냐? 컨텐츠 고갈이죠. 솔직히 말해서 컨텐츠가 몇 개 없어요. 지금 나도 요리사 마스터하고 요리 방송 많이 했지. 듀랑고 갖고 초창기 때 제가 듀랑고 요리사였거든요. 예. 듀랑고 요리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면서. 완님의 사유지, 여기 사유지가 있네요. 기역자. 야, 근데 여기를 꽃밭으로 꾸며놨어. 자기 사유지도 아닌데. 무슨 레이싱 경기장이 있네요. 레이싱 경기장. 여기 와서 달리기 한번 해보세요. 좌표 알려드릴게요. 1799-770. 여기서, 예, 조랑말이나 어떤 거 타가지고 여기서 레이스 한번 해봐요. 예? 여기 출발점 있네. 여기 출발점 있으니까 따라가가지고 꽃게 따라가서 여기 한 바퀴 돌고 여기 한 바퀴 돌고 레이스 한번 해보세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분이랑 레이스 하면서 즐겨보세요. 공룡장수님? 저 공룡장수님 사유지가 우리 집 근처였어요. 몰랐네. 야, 공룡장수님 우리 집 근처였어요. 인사 한번 드려야겠다. 공룡장수 어딨지? 야, 공룡장수 어딨어? 인사 한번 가자. 공룡장수 어딨어? 공룡장수 어딨어? 아, 공룡장수 있었는데? 나 분명 내 친구들 중에 있었다고. 아, 초록공룡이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뽀뽀. 야, 여기는 부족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여기 보면은 깐깐징어도 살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여기는 뭔가 여기 케이키도 있네. 야, 여기 되게 크다. 케이키도 있고 여기는 근처에 뭐야? 이렇게 많아. 여기는 진짜 메이저 리거가 하는 듀랑고인 것 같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어쩌면 나도, 진짜 어쩌면 나도 랭커일지도 모릅니다. 왜냐? 듀랑고에 사람들이 많이 떠났으니까. 진짜 초창기 때 듀랑고 하기 되게 힘들었어요. 서버 몇 개 없었을 때. 내가 초창기 때 하려고 했는데 알파 서버 막 못 들어간다 하고 막 알파 서버 들어가려고 하니까 2시간 3시간 걸린다 하는데 누가 게임하냐고. 듀랑고, 그리고 전철에서도 듀랑고 하는 사람 꽤 많았거든요. 초창기 나왔을 때. 근데 지금 한 명도 없잖아. 기금승님의 사유지. 와, 여기는 진짜 정원처럼 꾸며놨다. 와, 여기는 진짜 정원처럼 꾸며놨다. 와, 개 멋있어요. 여기가 진짜 바캉스지. 여기가 진짜 바캉스예요. 만약에 듀랑고에서 바캉스 특집이라 하면서 뭐 어디에 모여서 놀시다 하면서 사유지 만들기 대회 컨텐츠 막 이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 막 이제 바캉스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 해변가 근처에 있잖아요. 해변가 근처에 이제 여기 맞아야 돼. 말을 못하면 맞아야 돼. 솔직히 말해서 생각나는 거 없었어요. 여기 해변 근처에서 바캉스 특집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냥 해변가에서 바캉스 특집으로 저쪽님 사유지에 가서 놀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정리가 안 되니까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여긴 진짜 왜 이렇게 있는 게 많냐? 야, 와, 야, 이분은 뭐 사유지가 와, 클래스가 남다른데? 되게 큰데? 내가 봤던 사유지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와, 되게 큰데? 봤죠, 여러분? 사유지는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아니, 듀랑고 돈 벌기 힘들어졌잖아, 이제. 사람들 많이 떠나가가지고 물건 파는 것도 없고. 와, 여기 레이싱장 많네. 여기 레이싱장이 되게 많아요. 레이싱장. 슉, 여기 달리는 거야. 1분밖에 안 남았네요, 여러분.
내가 사는 동네 열기구 타고 남의 사유지 탐방 컨텐츠를 보고 계십니다. 지역은 바로 여기입니다. 헤베 파사우. 딴딴. 여러분, 27초밖에 안 남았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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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안돼! 안돼! 오, 여기 공룡들 많아요. 안돼! 13초! 12초! 10, 9, 8, 7, 5, 4, 2, 1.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나 버리고 가지마. 사실 여기 왜 내린지 아세요? 이런 찌끄레기들 청소해줘야지. 이런 찌끄레기들은 청소해줘야죠. 예, 벌레 같은 존재. 잘가! 나 더 이상 약한 척하지 않기로 했어. 와, 이런 애들 이제 한방 뜨네. 레벨 40짜리. 언제 이렇게 강해졌냐? 야, 38이면 존나 센 거예요, 여러분. 레벨 38대 시절을 생각해보세요. 이제 한방 또, 와, 클래스가 나오네요, 이제. 청소해주고 가야지. 여기, 뭐야. 야, 어딜 도망쳐. 도망치면 네 옆에 있는 친구 죽는다. 어? 네 친구 살려줄게. 도망치지 마. 어허, 렉 걸렸네요. 미안. 약속은 어겨야겠어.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듀랑고 열기구 타고 나의 섬 헤파 루시오, 헤베 파사우. 이름 너무 어려워. 헤베 파사우가 무슨 뜻일까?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헤베 파사우 섬 열기구 타고 사유지 탐방 컨텐츠를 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 정말로 감사할게요. 앞으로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자는 말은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세요. 구독 눌러주시면 8월달부터 멋진 방송 할 거니까 지켜봐주세요. 컨텐츠가 없다 요즘.